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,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라면 끓여?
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 우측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어, 라면 드시는
약 사백 미터 전방 우측에 경인고속도로 서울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우측에 경인고속도로 서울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일, 이, 삼, 칠 차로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서울 부천 방면으로 직진입니다.
지웠어 김치.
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아, 그거 붕어빵 먹으면 돼.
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왜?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
너무
어, 다 먹어봤던 거잖아.
지하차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얘 안 먹어본 신제품이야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오빠 거기 파김치. 아, 아니다. 내 냉장고에 있나? 냉장고에 왜 넣지 내가? 이렇게 사라고 했는데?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양화대교 국회의사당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 신촌 양화대교 방면으로 좌측 방향입니다. 약 팔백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
잠시 후 올림픽대로 여의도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종합운동장 여의도 방면으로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깜짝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깜빡 매워. 응?
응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깜짝 놀랐어.
응.
응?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왜 안 먹어? 다 먹어?
왜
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아까 체력이 떨어뜨렸나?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물 들어갔나 봐. 내가 안 그랬어.
아니야, 이때는 나왔던데.
물이 들어갔나 봐. 얼룩이 생겼더라고. 물 들어간 얼룩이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
아니야, 이때는 나왔던데.
물이랑 여기 습기가 계속 많이 찼었는데 그게 떨어져서 들어갔었나 봐.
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깊숙이. 처음에 꼈을 때 물처럼 이렇게 됐었거든.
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
이건 여기 없을 것 같아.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
소리는 나오는데.
응?
소리.
소리 치우라고?
아니, 소리는 나오는데.
응.
음,
어?
어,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
요런 것, 요런 것.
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전방에 연속으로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성남 잠실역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전방에서 성남 잠실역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약 팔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올림픽공원 송파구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.